네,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육일 삼월 첫째 주 금요 경마 경마방송 박종혁의 승부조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제 휴장 직후였는데 역시 굉장히 좀 많은 말들이 나오면서 경마 굉장히 좀 힘들었습니다. 어, 저배당, 예, 지금 초저배당 경주는 또 저배당대로 어, 입상을 하는 가운데 어, 좀 배당들이 터진 경주들이 어, 맞추기 좀 힘들었다라는 점. 이 부분은 뭐 저뿐만이 아니라 경마팬 여러분들, 다른 예상가들도 좀 마찬가지이지 않았을까. 뭐 그 와중에도 이제 아, 좋은 성적을 에, 거두셨던 그런 이제 예상가분들도 좀 계시고 하겠습니다만은 아, 좀 상당히 좀 어려웠던 그런 경마일이었던 것 같고요. 저도 굉장히 좀 부진했는데 어, 일주일 동안 아, 충분히 좀 반성을 하고 나왔습니다. 아, 이제 삼월 첫째 주인데요. 어, 편성이 이제 삼월이 이제 오 주 경마다 보니까 어, 정상적으로 어, 편성이 좀 맞춰져서 좀 나오고 있습니다. 박종혁이 역시 어, 열심히 삼월 첫 주를 준비를 한 만큼 에, 다시 이제 새롭게 마음을 다 잡고 어, 좋은 결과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아, 그래서 적중 광고 없이 예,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반성의 의미에서 어, 적중 광고 없이 바로 부산 박종혁의 오늘 승부조교 어, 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부처는 삼 경주, 육 경주, 칠 경주, 팔 경주입니다. 오늘 이제 제주가 다섯 경주가 펼쳐지면서 부산이 한 경주 줄었어요. 어, 부산이 십 경, 열 개 경주, 어, 제주가 다섯 개 경주 펼쳐지는데, 제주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제가 현장에서 제주 첫 경주에, 제주 첫 경주에, 제주 중계 첫 경주에 승부를 예고를 드립니다. 제주는 뭐 승부처 적중이 상당히 확률이 높습니다. 어, 제주 경마라는 게 굉장히 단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실 사전 분석도 분석이지만 어, 당시 현장 상황에 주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제주는 어, 현장에서 승부처 공지를 드리겠고요. 자, 오늘 승부처는 삼육칠팔, 삼육칠팔, 아, 메인 승부처는 팔 경주로 예고를 드리면서 자, 오늘 일 경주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입니다. 아, 삼월 육일 일 호 경마 부산 일 경주 여덟 마리가 출전하는 천 미터 경주 국내산 육군 경주인데, 어, 부진마들 간의 경주예요. 삼 번마 대호강자와 육 번마 원더풀 청해, 아, 두 마리 마필이 이제, 어, 저배당 형성이 되고 있는데, 어, 일단 육 번 원더풀 청해가 더 좋습니다. 삼 번보다는. 삼 번은 지난번 대비해서 좋아진 게 없는 반면에 원더풀 청해는 계속 힘이 차고 있어요. 지난번에 십 번 게이트에서 부진했지만, 어, 이 편성이면은 충분히 입상권 도전이 가능하다. 여기 이제 일 번마 비카사랑이 직전 대비 상태가 좋아진 마필입니다. 여기, 어, 요주의 마필은 일 번 비카사랑이 되겠어요. 지난번에도 일 번 게이트였습니다만은 지난번 상대하고는 다르죠. 와이어트 유심조, 월드퀸, 어, 데이지의 물결 이런 상대들을, 어, 지난번에 만났지만은 이번에는 편성이 훨씬 약해졌고 지난번보다 상태가 좋아졌다라는 거고요. 어, 그 다음으로 이제 삼 번마 대호강자 볼 수가 있겠고, 나머지 이제 고만고만한데 그 중에 조금 더 나아 보이는 게 사 번 퀸 위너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사실은, 어, 육일삼사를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육 번, 일 번, 삼 번, 어, 세 마리를, 어, 조금 더 세게 보고요. 어, 여기 일 번마, 일 번마 이 비카사랑을 요주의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승부조교라기보다는 요주의 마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내산 육군 경주 아홉 마리가 출전합니다. 구 번 아주 친절하니 최근에 일월 구일 날 인기 삼 위권에서 뭐 박종혁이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었고, 지난번에도 이제 강추천을 드렸는데, 어, 이 퍼센트 아쉬웠어요. 선행을 가서 무너졌고 지난번에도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번에 이제 구 번 게이트 외곽으로 밀려 있기는 하지만은, 어, 상태는 여전히 좋습니다. 아주 발놀림 빠르고요. 지난번보다 편성이 약해요. 어, 지금 뭐 안쪽에 빠른 말이라고 해봐야 승리 아이콘 정도인데, 승리 아이콘은 상태는 좋아 보여요. 어, 또 유현명 기수가 조교도 잘 해놨고, 하지만은 지구력에 대한 부분은 아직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역시 천이백 미터 경주 구 번 아주 친절하니, 어, 선두권을 장악을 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고, 어, 뒤에서 올라올 마필 중에서는 오 번 비바플라이가 오경환 기수 직접 조교. 자, 오경환 기수가 어, 이제 부산에서 완전히 자리를 잡은 느낌이죠. 지난주 보면은 이제, 어, 전경주 다 나오더라고요. 열한, 금요 경마 열한 개, 그리고 일요 경마 여섯 개 다 나왔는데, 뭐 성적이 뭐 눈에 띌 만큼 좋지는 않았지만은 사실 오경환이가 기승을 했던 말들이 그렇게 그 되는 말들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나름대로 지금 좋은 성적을 거뒀다. 특히 오경환 기수가 기승을 하는 걸 보면은 삼 착, 사 착, 오 착 어, 입상을 하지 못하는 마필 가지고서도 이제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과거와는 상당히 좀 변했다. 예. 과거에 오경환 기수, 서울에 있을 때 오경환 기수와는 사뭇 다른 분명히 이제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이 비바플레이를, 비바플라이를 조교하는 모습에서도 상당히 좀 오경환 기수의 이제 열심히 하려는 강한 의욕을 좀 느낄 수가 있었고, 칠 번 창동 에이스가 계속 조금씩 걸음이 늘고 있습니다. 칠 번 창동 에이스. 그리고 이 번 비게코가 조교 때에 비해서 걸음이 안 나오고 있는데, 이런 마필은 어, 지금 편성이 약하면 항상 주시를 해야 됩니다. 자, 김영군 기수가 어, 이번엔 기승을 했습니다. 지난번에 조교, 지난번까지 이제 조교 승인, 어, 조교를 했지만 이번에 김영군 기수가 직접 조교를 했다라는 측면에서는 이런 마필들은 사실 기수와의 호흡이거든요. 조교 때 좋았는데 실전에서 말이 안 나온다는 거는 이제 뭐 재갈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이제 기수랑 잘 맞지 않았다라는 건데, 이번에 이제 다른 부분은 직접 호흡을 마치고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비게코가. 그래서 어, 비게코도 이제 요주의 마필로 좀 보셔야 되겠고, 팔 번마 엘사도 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구 번 아주 친절한, 선두권을 장악을 할 구 번 아주 친절한을 놓고 뭐 일 번, 이 번, 오 번, 칠 번, 어, 팔 번 이런 마필들 어, 고루고루 입상 도전이 가능하다. 아, 이렇게 일단 보셔야 되겠고, 어, 조교 우수 마필은 구 번, 오 번, 어, 칠 번, 이 번까지, 구 번, 오 번, 칠 번, 이 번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승부 조교는 오경환 기수의 오 번마 어, 비바플라이, 어, 이 마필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조교 불안은 제가 사 번을 말씀을 안 드렸죠. 사 번. 어, 사 번 연승불패는 지난번에 이제 어떻게 들어왔는지 참, 예, 신기할 정도로, 예, 조교 때 걸음은 전혀 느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사 번은 여기서 잘라가는 걸로 예, 최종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금요경마 삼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경주 여덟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여기도 이제 고만고만한 그런 편성인데, 여기는 오늘의 어, 박종혁이가 첫 번째 승부처로 좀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사 번 월드스타 거리가 줄었어요. 거리가 줄었고 이번에 선행 조건이고요. 지난번보다 상태 좋습니다. 사 번 월드스타 먼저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께서 볼 마필이요, 일 번마 톱댄서입니다. 지금 이제 일전 치룬 마필인데 걸음이 조금 무거웠던 마필인데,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능력 미달로 해서 주행심사를 다시 재검을 받고 나오는 말인데, 요게 이번에 많이 좋아졌습니다. 일 번마 톱댄서. 지금 편성이 약하기 때문에 이 정도 상태라 그러면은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어, 지난번에 역시 인기 일 위에서 아쉬움을 남겼던 칠 번마 대지의 질주, 어, 그 다음으로 팔 번마 부경드림, 어, 요게 이번에 조교를 상당히 열심히 했습니다. 오야마 기수가 어, 최근에 성적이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팔 번마 부경드림 삼십삼 전 동안 입상 한 번 입는 마필이지만은 이 마필 제가 이제 한 번 입상했을 때 조교 상태가 좋다 해서 잡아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 이번에 상당히 좋더라고요. 아, 여기 요주의 마필은 일 번마 이 톱댄서다. 네, 톱댄서. 주행 재심을 받고 나오는 톱댄서가 달라져서 나오고 있다. 일 번 게이트에 유현명 기수 안짝이라면은 여러분들 주시하셔야 될 마필로 승부조교하는 일 번마 톱댄서 추천을 드립니다. 자, 사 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내산 오 군 경주고요. 열네 마리가 출전합니다. 어, 지난번에 역시 강하게 추천을 드렸던 마필이 삼 번마 퀸투와츠인데요. 역시 늘어난 천이백 미터 경주거리 충분하게 이제 선입으로도 극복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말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습니다. 삼 번마 퀸투와츠 어, 먼저 볼 수 있겠고, 아, 지금 조교 때 좀 돋보였던 마필 중에 하나는 십 번마 화려한 함성입니다. 이 다나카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이제 다나카 기수가 기승을 하고 아쉽게 사 위를 차지했는데 걸음이 많이 남았어요. 예, 좀 아쉬움이 좀 있었던 그런 레이스였는데 한 번 더 기승을 하는데, 어, 역시 다시 한번 직접 조교를 하고 기승을 하고 있는데, 어, 마필 컨디션이 상당히 올라온 걸로 제가, 예, 보고 있습니다. 십 번마 화려한 함성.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번 미스터 켈리, 최근에 상승세인데 뭐 그 정도의 컨디션은 계속 보여주고 있죠. 어, 좋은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고, 리타 컨트리가 지난번에 추입으로 왔는데, 어, 이거는 우연이 아니었다. 구 번 리타 컨트리도 상당히 좋았다. 요 외에는 이제 사만자 들어가는, 어, 삼자 들어가는 사만 영웅, 칠 번 사만, 사만 영웅, 그 다음에 십삼 번 삼라만상, 뭐 이런 마필들 볼 수가 있고, 사 번 결승 진출도 조금 낮았습니다만은 이 마필 좀 발주가 워낙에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편성이 좀 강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요 경주의 핵심은 천사백 경주라는 겁니다. 천사백 경주, 천사백 경주이기 때문에 에, 사실 이제 삼이 부러져도 뭐 할 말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그래도 어, 게이트 조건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 측면을 봤을 때 지금 상태도 계속 좋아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삼 번이 가장 낫다라는 얘기고, 자, 다만 박종혁이가 추천드리는 마필은 십 번마, 십 번마 화려한 함성. 지난번에 이제 걸음이 남았고요. 늘어난 거리가 더 유리하다라고 봅니다. 다나카 기수가 다시 한번 조교를 하면서 정성을 들여놓고 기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십 번 화려한 함성은 이번 경주는 무조건 강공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내산 오 군 암말 경주고요. 열네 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일 번 월드퀸이 축 팔릴 것 같은데요. 예, 후지 기수 기승을 해서. 그렇지만 여기 조교는 육 번 인디언 파크가 예, 계속 좋아지고 있네요. 육 번마 인디언 파크가 가장 좋습니다. 육 번 인디언 파크 좋고요. 그 다음에 십삼 번 해피하나도 이제 끈기가 상당히 좋은 마필이라서 외곽 게이트가 이제 불리하지는 않습니다. 초반에 이제 앞에만 붙으면은 충분히 버텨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마필이 십삼 번 해피 하나가 되겠고요. 상태가 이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라는 점, 그런 부분이고, 역시 일 번 게이트에 월드퀸 무시를 할 수가 없고요. 사 번 플로이벨리는 지난번에 잘못 탔죠. 선행 경합을 심하게 하면서 경주 자체를 이제 망쳐버렸던 마필이 사 번 플로이벨리인데, 이 마필도 다시 한번 이제 가능성을 볼 수 있는 마필이다. 이 선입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마 차분히 타줄 것 같아요. 육 번, 일 번이 선행 싸움을 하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육 번이 선행을 갈 공산이 높아요. 어, 후지 기수 성격상 이런 마필 가지고 무리하게 선행 갈 성격도 아니고, 또 선행을 간다 하더라도 육 번 인디언 파크가 이제 선입도 가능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육 번 인디언 파크를 이제 가장 좋게 보는 마필로 말씀을 드리고, 역시 추천마 역시 육 번마 인디언 파크, 그만큼 상태가 좋았습니다. 박근만 기수가 삼 일 내내, 삼 일 내내 연승불패, 퀸투아츠 이런 마필들하고 병합조교를 하면서 근성을 늘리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육 번마 인디언 파크, 육 번마 인디언 파크를 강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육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혼합 사군 경주 열네 마리가 출전합니다. 음, 여기는 제가 승부처로 좀 선정을 하고 있는데, 조교 때 이제 돋보였던 마필, 박종혁의 눈에 딱 들어왔던 마필이 두 마리가 있네요. 첫 번째가 십이 번마 으뜸 클래식, 어, 이 고배당 터뜨렸던 마필이죠. 지난번에도 이제 인기 사 위권에서 입상을 할 뻔했는데 십이월 십사일 날 이제 고배당이 나왔었어요. 요때 조교 때 좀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고, 예, 계속적으로 지금 좋아지면서 이번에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삼 번 가문신화, 아, 이 마필도 어, 최근에 십이월 이십육일 날 고배당으로 입상을 했던 마필인데 이 두 마리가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조교 우수 마필로 십이 번, 삼 번 우선적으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고, 여기 이제 팔 번마 최대 강자 국내산 마필이지만은 여기는 뭐 기습 선행까지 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십일 번 지봉승리, 십삼 번 에이스 신화까지 여기 입상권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 조교도 뭐 다섯 마리가 다 양호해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도 두 마리, 삼 번 가문신화와 십이 번마 으뜸 클래식 두 마리가 이제 눈에 띄게, 눈에 띄게 상태가 좋았다라는 점, 특히 김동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 십이 번마 으뜸 클래식, 십이 번과 삼 번을 좀 두 마리를 좀 어떤 마필을 추천을 드릴까 아직도 좀 고민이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두 마리 다 강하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십이 번, 삼 번, 십이 번, 삼 번 추천을 드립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천육백 미터 국사군 경주 일곱 마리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제가 승부처로 예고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사 번 신천여망하고 오 번 트리플라인, 어, 많은 이제 인기가 형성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칠 번 천군시대, 육 번 행운만리, 뭐 이 번 다함이, 일 번 팀워크 이런 순서가 되겠는데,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태는 굉장히 좋았는데 편성을 계속 강하게 만난 그런 마필이에요. 그래서 일 번은 기본적으로 복병 정도로는 보셔야 되는 경주입니다. 요 경주가. 사 번이 지난번에 생각보다 좀 못 뛰었어요. 사 번이 역전의 용사 골드라인한테 다 깨졌는데, 지난번에 제가 이제 천상의 질주 놓고 추천을 드려가지고 역전의 용사가 오는 바람에 못 맞췄어요. 골드라인이나 신천여망이 왔으면 무조건 맞히는 경주였는데, 신천여망이 지금 조교는 사실 마음에 들질 않습니다. 조교로는 여기 두 마리가 상당히 돋보였어요. 오 번 트리플라인이 계속 좋아지고 있고, 오 번 트리플라인, 그리고 육 번마 행운마리, 지난번에도 언급을 드렸던 말인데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이게 선행 가면은 이거 돌아낼 수 있다고 보, 보여지는 그런 정도의 상태를 보이고 있어요. 육 번마 행운만리, 오 번, 육 번, 오 번, 육 번 먼저 보겠고, 그 다음에 일 번 팀워크, 어, 칠 번 천군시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는 조교 불안까지는 안 봅니다. 제가 봤을 때 뭐 말이 나쁘다거나 하지는 않아요. 좋아 보이지가 않았다라는 거지. 그래서 현장에서 이 마필은 좀 판단을 하겠고, 어, 여기는 이제 오 번, 육 번을 좀 우선으로 봐라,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승부조교는 오 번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 번.
오 번, 육 번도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상황인데 오 번이 더 안정감이 있고 어, 상태도 아주 좋았다. 오늘 다나카 기수를 좀 자주 추천을 드리는데 트리플 라인 좋았습니다. 사 번은 조교 불안으로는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팔 경주입니다. 아, 천팔백 미터 국 삼 군 경주 열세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여기 오늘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가 지금 제가 왜 메인을 가져가냐면은 일 번 푸른에이스도 팔리고 사 번 라이징 캡틴도 팔릴 거예요. 오 번 플라잉 캠프 팔리고 칠 번 불패가도 팔리고 구 번 모닝 휘파람 팔리고, 이 중에서 에, 한 마리는 조교 불안 마필이고 또 한 마리는 어, 역시 조교 때 좋아진 게 하나도 없다. 그래서 딱 세 마리가 남는다. 그 중에서 두 마리가 아, 조교 때 눈에 띄게 좋았다라고 한다면은 어, 이거 승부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나머지 고배당 마필, 어, 이 마필은 안 될 것 같은데 사실 그 안에서, 그 세 마리 안에서 끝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두 마리 마필 단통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예, 나머지 마필 중에 복병 마필 제가 하나 뽑아서 복병 마필까지 있습니다. 희박하기는 하지만은 고배당 마필도 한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중배당, 여기 지금 배당이 분산되죠. 일, 사, 오, 칠, 구가 엎치락 뒤치락 해서 팔릴 경주인데 두 마리가 불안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좀 강한 좀 이유를 가지고 승부를 한번 댈 수 있는 그런 경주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팔 경주를 오늘 메인 승부처, 육, 칠 경주에 이어서 팔 경주 오늘의 메인 승부처 하루에 딱 한 번입니다. 하루에 딱 한 번 박종혁이 가장 메리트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경주를 선정을 하고 있는데 이 팔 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강하게 예고를 드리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혼합 삼 군 경주 열네 마리가 출전하는데요. 여기에는 능력마 경주죠. 어, 구 번마 스파이캔과 오 번마 디퍼런트 디멘션, 어, 사 번 레이디 웬 유아, 어, 요 세 마리 마필, 구 번, 오 번, 사 번 세 마리의 마필이 어, 능력 자체가 지금 상당한 능력이 검증이 된 말들이에요. 기본적으로 어, 지금 뭐 조교 상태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 세 마리 마필의 싸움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예, 다른 마필들이 어, 도전을 하기가 다소 까다롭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그나마 이제 나머지 마필 중에서는 칠 번 스타제트, 예, 후지이 기수가 기수가 칠 번 스타제트하고 삼 번 금포여장군은 뭐 최근에 안 좋았던 적은 없지만은 이번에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요 마필들이 도전권인데 구 번, 오 번, 칠 번이 어, 좀 더 앞서 있다.
충마 선정이 관건인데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스파이캠이 어, 조교가 약하다가 강도가 올라왔는데 이번에도 아, 상당히 좀 강한 훈련을 시행을 하면서 근성보강을 더 하는 그런 모습에서는 어, 구 번 스파이캠을 좀 가장 강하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뛰어온 걸로 보면은 오 번, 사 번이 좀 더 많이 팔릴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구 번을 먼저 봅니다. 구 번마 스파이캠, 구 번마 스파이캠, 이걸 추천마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십 경주입니다. 천구백 미터 이 등급 경주 열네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일 군에서 내려온 와일드버닝 포레스트 볼드가 이제 다시 붙고, 최근에 상승세 라팔, 지금 삼 군에서 승군한 영천에이스, 그리고 이제 역시 최근에 상승세 골리앗 마린, 또 일 군에서 내려온 마필이죠. 사 번 바다축제, 이런 마필들이 지금 맞붙었는데 지금 이제 조개로 보면은 조금 쉽, 쉽게 보여집니다. 어, 국내산 마필인 어, 라팔이 지난번에 어, 기세가 뭐 멈추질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좋고요. 삼 번 골리앗 마린도 어, 최근에 상승세에 만족을 하지 않고 계속 걸음을 늘리고 있네요. 어, 십일 번과 삼 번, 어, 두 마리의 마필 우선 볼 수 있는 마필이다. 십이 번 영천 에이스가 승군전이지만은 어, 가능성은 봐야 되겠어요. 어, 역시 승군전 대비 최시대 기수가 직접 조교를 하면서 어, 상당히 좀 공을 들이는 그런 모습이어서 어, 사실 지금 일 군에서 내려온 사 번이나 구 번, 팔 번이 어, 기존의 이 군 마필인 십일 번, 삼 번한테 좀 밀린다. 어, 이렇게 마지막 경주 판단을 하고 있고, 어, 실전 배팅도 그렇게 가야 될 공산이 높습니다. 물론 현장 상황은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은 어, 십일 번, 삼 번, 어, 십일 번과 삼 번, 어, 지난번에 선전을 했던 요 말들이 여전히 선전이 가능한 그런 경주다라고 보여지고, 구 번 포리스트 볼드는 지난번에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좀 너무 늦었죠. 포리스트 볼드는 지난번에 뭐 제가 볼 때는 의지가 없었습니다. 후지가 다시 한번 기승을 하고 있는데 어, 요 말은 계속 좀 요주의 마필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일 번, 삼 번, 십이 번, 구 번 요 중에서 추천 마필은 삼 번마 골리앗 마린, 골리앗 마린이 최근에 좋은 모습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어, 여기 이제 더 강하게 훈련을 하는 그런 모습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삼 번 골리앗 마린, 제가 또 메인으로 가져가서 성공을 했던 마필이기도 한데 삼 번 골리앗 마린을 추천 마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종혁의 승부조교 어, 삼월 육일 금요경마 코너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